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어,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 아침에 어, 본문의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이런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주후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팔월 십일일을 살아가는 어, 저와 성도님들이 바라보는 오늘의 이 시대는 어떤 시대로 비춰지십니까? 어떤 시대처럼 느껴지십니까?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초림하셨던 그 세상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지금의 우리의 삶은 어떤 차이가 있는 것처럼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결정적인 차이는 아마 이런 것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초림하셨을 그때는 죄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지 못했던 미완성의 시대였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 이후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은 모든 것을 이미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참 자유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참 행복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의 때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지금 이 시대에 공통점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바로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마지막 시대가 이천 년이 흐르도록 마지막 시대가 지속되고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하루를 천년같이, 천년을 하루같이 계산하시는 하나님의 시간표에 있어서는 예수님의 부활 승천하신 이후의 시대는 하루하루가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라도 임할 수 있는 마지막 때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도 마지막이 될 수 있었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바로 이 오늘도 마지막일 수 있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긴장감이 더욱 고조되는 것은 말씀하셨던 그 마지막 때의 징조가 지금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그대로 실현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마지막 시대의 징조들이 나타나고 있을까요? 첫 번째는 우리가 자연적인 징조를 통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구온난화 현상이 급증하면서 갑작스러운 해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여러분 하와이에서는 빌딩의 이 층, 삼 층 높이 되는 해변가에 있는 빌딩들을 덮어버리는 갑자기 큰 파도가 닥치기도 했습니다. 전 세계가 녹아버릴 것 같은 기록적인 무더위가 온 세계를 지금 덮고 있습니다. 세계 각 지역에서는 산불이 일어나고 있죠. 또 무엇보다 지난 몇 년 동안 저와 여러분들이 몸소 체험해야 했던 이 바이러스로 인한 전염병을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자연적인 징조들이 마지막 시대임을 우리에게 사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회적인 징조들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 절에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민족 간의 나라 간의 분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저명한 한 학자가 집계를 냈는데, 통계를 냈는데 이십 세기 이전의 지구 역사에서는 약 이천, 이천오백여 회의 이 전쟁과 내란이 일어났었는데 이십 세기 이후에는 이보다 여덟 배나 전쟁과 내란들이 증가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이오가 참 오래된 것 같지만 그렇게까지 긴 시간, 큰 역사에서 보면은 긴 오래된 역사는 아닌 것이죠. 무엇보다 강력한 이 말세의 사회적인 징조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이 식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연소자가 연장자에 대한 존경이 사라진 시대, 제자가 스승에 대해, 스승에 대하여 대적하는 시대, 부정과 모정이 소멸해버린 시대, 우리가 그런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사회는 물질 중심적인 사회로 변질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돈이 되, 돈이 되면, 돈이라면 모든 것이 다 묵인되는 그런 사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바야흐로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그대로 구현되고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여러분, 이 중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해당되지 않는 것이 단 하나라도 있습니까? 모든 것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이미 구현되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물질적인 타락은 자연히 성적 타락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여러분, 소돔 고모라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되었던 직접적인 원인이 무엇이었습니까? 동성애가 만연한 것이었습니다. 그 동성애의 만연함이 구석 어두운 곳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광장에서 퍼레이드로 자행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합법이 되고 있는 시대를 우리가 이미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라도 하나님의 심판이, 언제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이루어질 수 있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러한 말세의 징조를 하나 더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징조인데 바로 성전이 파괴되고 믿는 자들을 향한 직접적인 환난이 있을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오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 무엇이냐에 대한 신학적인 견해들은 여러 가지 견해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바로 예루살렘이 점령을 당하고 이 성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제우스 신전이 설, 상이 설치가 되고 율법에서 가증하다라고 여겼던 돼지를 가지고 제사를 드리는 그 일들, 그것을 놓고 바로 이 어, 멸망에 가증한 것이 아니었나라고 말하는 신학자들도 있고요. 또한 로마의 예루살렘 침공 후에 이 디도 장군이 성전을 점거하고 독수리 문양의 이 로마 황제 깃발을 성전에 꽂았던 사건, 그것을 놓고 이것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신학자들도 있습니다. 또한 칠 세기에 회교도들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회교도의 성전으로 바뀌게 된 것을 놓고 말하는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떠한 신학적인 견해를 우리가 취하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다 라는 것은 바로 우상숭배, 우상을 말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거룩한 곳이라는 것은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대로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말하는 것이죠. 바로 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각종 우상으로 타락하는 그러한 영적인 징조들이 마지막 때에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에도 바로 이러한 교회 안에 나타나는 우상과 우상 숭배의 현상이 너무나도 많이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에서 우리는 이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주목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마지막 시대의 이 징조가 이미 시작되었고 그리고 지금도 진행되고 있으며 또 앞으로 더욱 뚜렷하게 드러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이 마지막 시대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인가? 그것에 대한 답을 우리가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마지막 시대, 이미 그 징조가 시작되어진 이 마지막 시대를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첫 번째로는 세상의 것들에 대한 미련을 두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말세의 징조가 보이거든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고 밭에 있는 자들은 겉옷을 가지러 돌이키지 말고 산으로 도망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현실을 도피해서 기도원에 가서 박혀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유대인들에게서의 이 산이라는 것은 어떤 특정 지역의 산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와 도우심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에게서의 산은 특별한 의미들이 있었죠. 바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것도 산이었고 구약에 하나님의 율법이 주어졌던 것도 산이었습니다. 신약에 와서도 예수님의 핵심 설교였던 산상수훈도 산에서 이루어졌고 십자가의 구속의 사건도 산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이 종말에 관한 설교도 이 바로 이 감람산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이처럼 산으로 도망가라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이후에 일어난 사건에서 로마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게 되었을 때 유대의 이 열심 당원들이 있었습니다. 유대인 열심 당원들이 있었는데 이들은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도성이다. 그리고 예루살렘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다. 이유가 그럴듯하죠. 그러한 이유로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오히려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더욱더 집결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산으로 도망가라, 멸망의 징조가 보이면 너희는 산으로 도망가라고 말씀하셨는데 예루살렘으로 더욱 집결해야 된다라고 열심 당원들이 주장했습니다.
불순종한 것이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역사 속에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처럼 예루살렘은 로마 군대에 의해 완전히 함락당하고, 여러분, 예루살렘에 모였던 이 사람들은 로마 군대에 의해서 모두가 몰살당하게 됩니다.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당시에 백십만 명의 유대인들이 학살을 당했고 구만 명 정도 이상의 유대인들이 포로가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비율이 당시 인구 분포도에 의하면 엄청난 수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예수님께서 사전에 공지하신 도망하라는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물질에 대한 집착과 자신의 소, 것에 대한 이 소유욕으로 인한 결과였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한번 적용해 볼 때 우리를 주춤하게 만드는 그 집안의 물건이 무엇입니까? 뒤돌아보게 하는 겉옷은 무엇입니까? 마치 하나님의 성전을 지킨다라는 거룩해 보이는 그 명분으로 예루살렘에 머물다가 죽임을 당한 그들과 같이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는 것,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나를 위해 지키고 있는 것들이 혹시 우리 안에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주님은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도 단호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그러한 것들로부터 뒤돌아서서 도망하라. 산으로 도망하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날개 아래로 도망하라. 우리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말씀에 아멘으로 순응하시겠습니까? 어떻게 마지막 시대를 살아갈 것인가? 두 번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세의 성도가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가르쳐 주셨는데 그 중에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대신 읽겠습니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여러분, 장차 있을 이 마지막 때는 대상을 가리지 않고 임하는 무서운 환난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철저하게 보호받고 또 어, 보살핌을 받아야 할 대상들인 그 임산부와 영아들까지도, 그 영아를 키우는 여성들에게까지도 예외가 없는 큰 재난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날을 위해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겨울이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것은 예수님이 아주 실질적인 것으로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팔레스틴 지역의 기후상 겨울은 날씨가 그저 추울 뿐만 아니라 비가 많이 내리는 우기이기 때문에 도피하는 도망자의 입장에서는 최악의 조건입니다. 그리고 이 안식일이라는 것 역시 당시에 이 율법의 규정에서 자유롭지 못했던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부담, 부담스러운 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실질적인 부분들을 언급하면서 그러한 모든 것들을 잘 통과해 나가기 위해서, 너희가 그것을 잘 견뎌내기 위해서 너희는 다른 것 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마지막 심판의 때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환난과 고통은 엄청난 것이 될 것입니다. 그 환난은 이십이 절을 참고해 본다면 하나님께서 그 환난의 날을 감수해 주시, 그 감하여 주지 않는다면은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믿음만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환난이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있으니까 난 다 돌파할 수 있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환난의 수를 감, 감하여 주지 않으면은 그 누구도 견디지 못할 만큼 그날의 환난이 고통스러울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환난과 고통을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너희는 해야 된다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팬데믹을 통과하면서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내가 마지막 때에 교회 땅을 밟아보지도 못하고 내가 천국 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 혹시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실제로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지도 않으십니까? 팬데믹이 끝나면 교회 가야지 했다가 교회 땅을 밟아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마지막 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당연하게 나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북한 교회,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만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의 마지막 시대의 그 예배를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떠한 환난과 어떠한 핍박 속에서도 나의 예배를 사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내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내 믿음을 붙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그런 기도를 해야 된다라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매주 주일날 교회 나와서 드리는 예배가, 매일 새벽 제단에 나와서 드리는 예배가 당연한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나님 나에게 기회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어떻게 마지막 시대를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의 심판에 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말세할 때에 방탕하지 말고 심판받을 것을 예비하는 삶을 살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심판의 날은 아무도 모르는 가운데 우리에게 불현듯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우리는 우리의 삶, 우리가 살아온 그 삶에 대한 심판을 우리 모두가 받게 될 것입니다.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는 것을 좋아할 리 없는 어둠의 세력들은 그것을 막겠죠. 할 수만 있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택하신 자라도 미혹하기 위해서 각양각색의 방법으로 우리를 유혹해 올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막아낼, 막아낼 준비가 되셨습니까? 특별히 여기에서 예수님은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여러 유혹 중에, 말세에 일어날 여러 유혹 중에 거짓 그리스도들, 거짓 선지자들에 의한 영적인 유혹에 대해서 너희는 깨어서 대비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거짓 그리스도들, 거짓 선지자들의 문제는 다름이 아니라 바로 이것입니다. 그들이 사람들 앞에 나타날 때는 거짓이라고 하는 앞에 붙은 그 형용하는 말을 떼어버리고 그들의 이리의 그 정체를 철저하게 감춘 채 양의 탈을 쓰고 나타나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큰 표적과 기사로 사람들을 유혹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큰 표적과 기사에 해당하는 영어 번역을 보니까 엔아이브이는 이것을 미라클이라고, 기적들이라고 이 표현을 하고요. 킹제임스 버전이나 알에스비, 엔에이에스비 같은 버전들을 보면은 경이로운 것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것들이 큰 기적들, 경이로운 것들을 보여주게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은 그들이 보통 사람들과 다르다라는 것을 내세우기 위해서 보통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각종 기이한 일들을 마지막 시대에 보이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특별히 주목해야 될 것은 이러한 대상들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뻔한 이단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뭐라고 지금 불리고 있습니까? 선지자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단지 앞에는 감춰진 거짓 선지자라고 불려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단으로 판명된 통일교나 신천지 같은 분류의 사람들만이 아니라 흔히 말하는 복음주의라고 말하는 그 설교자들 가운데에서도 거짓된 선지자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단위에 서서 저도 동일한 목회자로서 이런 말씀 드리는 것이 너무나도 송구하지만 복음주의라고 포장된 설교자들 중에도 거짓된 설교를, 거짓된 메시지를 전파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 스스로가 늘 말씀으로 무장되어서 매일 겸허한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또 읽어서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의 말씀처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에는 너희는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듣고 있는 메시지는 어떤 메시지입니까? 우리가 듣고 있는 메시지는 하나님 앞으로 향하게 하는 메시지입니까? 아니면 거짓된 메시지에 속아서 듣지 말아야 될 것들에 내가 지금 속고 있지는 않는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나의 삶을 조명해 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마지막 시대 마지막 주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주자라는 말이 마치 청년들, 청소년들, 다음 세대들을 향한 말 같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나이를 불문하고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마지막 시대 마지막 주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릴레이를 아시죠? 릴레이에서 마지막 주자는요, 가장 실력 있는 사람들, 가장 뛰어나고 준비된 사람들을 마지막 주자로 세웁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마지막 주자로 깨어서 이 하나님의 일들을 완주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시겠습니까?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세상의 것들에 미련을 두지 말라 말씀드렸습니다. 결코 뒤돌아서지 말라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환난의 때 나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세 번째, 하나님의 심판에 대비하는 삶을 삶으로 미혹의 영에 넘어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이 시대에 내가 생명이 있으니까 그냥 살아가는 시대로 살아가지 마시고 이 시대를 살리는 사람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다급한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이 말씀을 바로 내 삶 속에 실천하겠습니다. 그러한 자세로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